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어린 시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 당시 스물한 살 대학생이었죠. 아가씨가 열아홉 살 때 처음 봤는데 어린 나이에도 싹싹하고 귀여워서 제가 또 남동생만 있다 보니 여동생같이 이뻐서 자주 챙겨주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분가를 해서 살고 있었지만 시댁의 아파트 단지 바로 옆 동에 있어서 넘어지면 코다할 거리였어요. 아가씨는 아직 학생이다 보니 시댁에서 같이 살고 있었고요. 워낙 시댁이랑 사이가 좋아서 왕래가 잦았습니다. 서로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시댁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 다음 주에는 저희 집에서 먹고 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어요. 시부모님이 너무 자상하시고 배려심도 깊으셔서 시부모님과의 마찰은 결혼생활 삼 년 동안 한 번도 없었을 정도였죠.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재혼이셨는데 시어머니는 초혼이셨어요. 그러니까 시어머니는 남편과 아가씨의 친어머니는 아니셨죠. 아버님과 스무 살이나 차이가 나셔서 저희들과 나이 차이가 많지 않으셨지만 사려 깊으시고 따뜻하셔서 제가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저 퇴근하고 나면 불러서 밥도 같이 먹고 선물도 사주고 그렇게 잘 지내었는데 아가씨가 대학생이 된 이후로 예전에는 안 하던 행동을 하고 그러는 것 같더군요. 제가 직장 다녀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저녁 일곱 시쯤 됐어요. 신랑 퇴근은 더 늦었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저희 집은 빈집이었죠. 저희 집 현관문 비밀번호는 원래 시어머님만 알고 계셨는데 어느 날 아가씨가 저희 집에서 저랑 밥을 먹고 나서 얼두고 갔다고 시어머님한테 저희 집 비밀번호를 물어봤었나 봐요. 그래서 아가씨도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예쁜 속옷이 좀 많은 편이에요. 관심도 많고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자꾸 제가 사놓은 새 속옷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한두 개씩. 처음에는 제가 둔 곳을 착각했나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더라고요. 멀쩡히 있던 속옷이 아침에 오늘은 새 속옷 입어야겠다 생각하고 찾으면 없더라고요. 어느 날에는 제 것이 아닌 립스틱이 제 화장대 위에 있어서 이게 누구 거지 하고 신랑한테 물어봤더니 신랑이 말을 더듬으면서 혹시 내 동생 거 아냐? 하면서 자기가 동생한테 연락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제 앞에서 통화하면 되는데 굳이 베란다 가서 통화하는 게 웃기더라고요. 그러더니 물어봤더니 아가씨가 가져간 게 맞다고 했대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그래? 그런데 왜 우리 집 안방 화장대에 그걸 두고 갔대? 아가씨 안방까지 들어와? 라고 하니 글쎄 그게 왜 거기 있지 하길래 좀 이상했습니다. 그날 아가씨가 저희 집에 올 이유가 없었고 저한테 연락도 없었으니까요. 그때부터 좀 의심이 가는 거예요. 아가씨랑 저랑 가슴 사이즈도 같고 비슷한 체형이라서요. 그래서 말인데 범인 아가씨인 것 같아. 그래 확실해?
어머님이 아가씨한테 우리 집 비밀번호를 알려줬다고 하셨었거든. 그게 마음에 걸려 저번에 올 일도 없는데 우리 집에 화장품을 두고 간 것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말하니 남편이 에이 설마 누가 남의 속옷을 가져가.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넣어둔 속옷이 없어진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새로 산 속옷은 아무도 모르게 침대 매트리스 아래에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 넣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내 속옷 안 가져가겠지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 후로는 새 속옷이 아니라 제가 빨아놓은 속옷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침 출근하기 전에 빨래 널어놓고 가서 분명히 기억하는데 말이죠. 제가 여동생도 없고 없어질 이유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는데 아가씨가 성인이 된 이후로 한두 개씩 없어지기 시작한 거 보면 아가씨인 것 같은데 심증은 있지만 확신이 없고 또 대놓고 물어보기도 이상한 것 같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더군요. 제 친한 친구에게 고민 상담을 하니 아가씨랑 같이 쇼핑 가서 아가씨 속옷 하나 골라서 선물해주라고 그런 얘기하면 서로 껄끄러워지니 그렇게 해서 눈치 한번 줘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가씨에게 다른 이야기 없이 다음날 속옷을 여러 개 선물해줬습니다. 없어진 속옷들이랑 비슷한 디자인으로 열 세트나 샀어요. 아가씨 제가 속옷 사러 갔는데 너무 이쁜 게 많아서 아가씨 생각나서 하나 샀어요 하고 선물해주니 언니 생일도 아닌데 왜 속옷 선물이에요? 잘 입을게요. 고마워요 하면서 해맑게 받더라고요. 이제는 내 속옷 욕심내거나 훔쳐갈 일 없겠지 싶었는데 그 후로도 속옷 도둑의 소행은 멈추지 않았고 결국 저는 남편에게 금요일 저녁 퇴근 후 시댁에 가자고 했어요. 남편은 뭐 그런 일로 시댁까지 가냐고 난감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심각한 거다. 일종의 경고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시댁에 가니 마침 아가씨도 안 나가고 집에 있어서 내심 잘됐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님 세상에 어쩌면 좋아요? 우리 아파트에 변태가 사는 것 같아요. 신랑 속옷은 그대로 있는데 제 것만 한두 개씩 없어지는 거 있죠. 얼마 전엔 빨래 널어놓은 것까지 훔쳐갔더라고요. 아무래도 신고해야겠죠. 무서워 죽겠어요. 아가씨나 어머님 같은 거는 없어진 거 없으세요. 조심하세요 하면서 태연하게 조근조근 얘기했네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아주 해맑은 표정으로 어머, 언니 진짜 대박이다. 그런 변태 도둑 이야기 나도 들어본 것 같아요 라고 하더군요. 뻔뻔하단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언제부터 없어졌냐고 세아가 조심하라고 신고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아가씨는 아니 엄마 뭘 신고까지 해. 증거 같은 것도 없고 새언니가 직접 변태를 만난 것도 아닌데 하더라고요. 그때 역시 범인은 아가씨였구나.
예전에는 마냥 귀엽고 여동생 같아서 잘 챙겨줬었는데 이런 일을 겪고 나니 얼굴을 마주보기도 좀 그렇더라고요. 화장품이나 향수 같은 걸 가져갔으면 그래도 덜 당황스러웠을 텐데 말이죠. 그로부터 일주일 정도는 아무 일 없이 잘 지냈어요. 그 일 덕분에 제가 퇴근하자마자 속옷을 확인하는 게 일이었거든요. 늘 집에 오면 속옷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벗었는데 없어진 것도 없고 위치도 그대로라 이제 아가씨가 그러지 않는구나 생각했어요. 그때 시댁에 가서 말하길 잘했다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다음 주말에 저 혼자 아기를 데리고 친정에서 하루 자고 밤늦게 우리 집에 도착했었거든요. 월요일 아침에 출근하려고 보니 화장대 화장품들의 위치가 어딘가 좀 낯설게 정돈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기억력도 좋은 편에다가 정리도 칼같이 하거든요. 얼핏 보면 그대로인 것 같은데 한두 개 위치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좀 이상하다 생각하고 출근 준비를 하는데 느낌이 왠지 쎄한 거예요. 그래서 서랍장이랑 화장대를 잘 살펴보면서 혹시 없어진 게 없나 하고 보는데 서랍에 있던 향수 하나랑 얼마 전에 구입한 섀도우가 없어졌더군요. 이전에도 이런 일도 있고 해서 아가씨가 의심이 됐어요. 아가씨가 가져간 향수는 아가씨 나이대에는 전혀 안 어울리는 향이었는데 그걸 왜 가져갔을까 싶기도 했지만요. 진짜 머리가 하루 종일 아프더군요. 혹시 이번에는 화장품을 선물해줄까 싶어서 일부러 그런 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도 들었어요. 철없는 나이라지만 이건 더 이상 제가 이해하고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친언니 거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피 하나 안 섞인 새언니인데 아무도 없는 저희 집에 와서 제 화장대에 앉아서 이것저것 발라보고 만져보고 그것도 모자라 가져가기까지 하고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쳤어요. 그런데 문득 집에 남편이 있었는데 그걸 못 봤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자기야 혹시 나 없을 때 주말에 집 비운 적 있어? 말했더니 뭐 집에만 있었다고. 그럼 우리 집안 방에 누가 왔다 간 거 못 봤어? 내가 화장품이랑 향수가 없어졌어 라고 했더니 갑자기 눈알을 조금 굴리더니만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 없을 때 잠깐 집 앞에서 밥 혼자 먹고 왔는데 그때 누가 왔다 간 거 아닐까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인중을 긁는데 남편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남편이 보통 거짓말을 할 때 인중을 긁고 하는데요. 그날 회사 가서도 또 아가씨가 우리 집에 와 있진 않을까, 또 몰래 와서 뭐라도 뒤져보진 않을까, 남편이 왜 인중을 긁었을까, 뭘 숨기고 있는 걸까, 별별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일도 제대로 못했어요. 그리고 퇴근 후 집에 가서 어떻게 할 건지 한 시간 동안 시나리오를 짜듯 머릿속에 다 그려놓고 아가씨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가씨 지금 집이세요? 하고 물어보니 집이라더군요. 언니 왜요? 라고 묻길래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더니 떡볶이가 먹고 싶다더군요. 그래서 배달 어플로 시댁에 떡볶이를 주문한 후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댁에 가서 없어진 제 물건들을 찾으려고 한다고 미리 말하면 아가씨가 제 물건들 다 들고 외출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저만 이상한 여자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말하지 않고 시댁에 간 거예요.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랑 아가씨가 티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긴히 드릴 말씀이 있다고 시어머니님께 말했습니다. 아가씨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옆에서 티비만 보고 있었고요. 어머님 이런 얘기 저도 고민 많이 하고 어떻게 얘기 꺼내야 할지 몰라서 한동안 저 혼자 속으로 그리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최선이라는 결론이 나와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 꺼낸 적도 없고 무슨 영문인지 모르시니 그래 무슨 얘기인지 몰라도 편하게 얘기해봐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어머님 저번에 제가 드린 말씀 기억하세요? 제 속옷만 없어졌다는 얘기요. 사실 그때 속옷 없어진 날 누구 건지 모를 화장품이 제 안방 화장대에 있었어요. 그래서 아가씨한테 물어보니 아가씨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까지 말하니까 갑자기 옆에서 티비 보면서 배를 긁던 아가씨가 깜짝 놀라면서 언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 화장품이 언니의 안방 화장대에 있었다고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아가씨, 아가씨가 저희 남편이 전화해서 물어보니 본인 거 맞다고 그날 말씀하셨잖아요 라고 하니 오빠한테 그런 일로 전화 온 적 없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가씨가 범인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저는 그때부터 아가씨가 우리 집 물건들을 가져가는 범인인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딴에는 아가씨한테 직접 말하기 껄끄러운 상황이고 서로 불편해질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아가씨를 생각해서 서로 안 불편하게 이게 최선의 방법이란 생각으로 이쁜 속옷 직접 골라서 포장해서 선물해 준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면 아가씨가 다시는 안 그럴 거라 믿었거든요. 이렇게 말하니 갑자기 아가씨가 폭풍 같은 눈물을 흘리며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본인 진짜 억울하다고 하면서 새언니 진짜 좋게 봤는데 너무하시네요. 누굴 지금 도둑으로 모는 거예요? 나 지금 너무 황당하고 어이없어요. 엄마, 언니 말 믿는 거 아니지? 오빠 데려오세요. 오빠가 그랬다고요? 저 안 그랬어요. 저 진짜 억울해요. 라고 말하면서 난리를 피웠습니다. 이때 아가씨의 행동이 어이가 없더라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쁘고 마냥 착했던 시누이가 아니더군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바보같이 행동했으면 이렇게 나올까 싶고요. 아가씨가 그렇게 말하니 시어머니는 새언니 얘기하고 있는데 무슨 버릇이냐고 가만히 있으라고 말하셨어요. 아가씨, 저는 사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가씨가 언니 미안하다고 철없는 생각으로 욕심에서 손댄 것 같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정말 실망이네요.
아가씨 그렇게 말하시면 저 너무 섭섭해요. 저 나름대로 아가씨 배려한다고 서로 기분 상하지 않게 하려고 얼마나 신경을 썼는데요. 그 말을 듣던 아가씨는 더 큰 소리로 립스틱 내가 립스틱 바르는 거 봤어? 나 립스틱 안 써. 사본 적도 없고 써본 적도 없어. 나는 이렇게 생긴 틴트만 바른단 말이야. 엄마, 엄마도 알잖아. 나 립스틱 안 바르는 거 라고 말했고 그 말을 듣던 시어머님도 그래. 네가 립스틱을 바르는 거 나도 본 적이 없는데 라고 남편에게 따져 물었어요. 남편은 끝까지 제가 나한테 분명 나 없을 때 와서 화장품 놓고 갔다고 말했었어 라고 말했고요. 혼란스럽더라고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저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정말 모르겠네요. 한마디 던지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시댁에서 한바탕하고 집에 오자마자 어찌나 혼란스럽던지 내가 아가씨를 정말 오해했던 건가 싶어 죄책감도 들고 신랑이 설마 거짓말을 했을까 싶어서 머리가 지끈지끈 아팠어요. 남편은 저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본인 동생이지만 너무 뻔뻔하다고 그간 얼마나 힘들었냐면서 꼭 껴안아주는데 이 사람을 믿어도 될까 싶더군요. 순간 화장품이 없어졌던 그날 남편이 분명 집에만 있었다고 했다가 아다시 이야기를 하니 집을 비웠었다고 말을 바꾼 게 생각이 나서 찝찝했어요. 당장 번호를 바꾸라다가 뭔가 제대로 증거를 잡아야겠다 싶더라고요. 누가 범인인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꼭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편 몰래 안방에 씨씨티비를 달았습니다. 검색해보니 쿠팡에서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좋은 카메라를 팔더라고요. 당일 배송도 되고요. 다음 날 총 두 개를 구입해서 안방에 한 개 그리고 거실에 한 개를 설치한 후 보이지 않게 다른 물건들 사이에 숨겨놨어요. 혹시나 눈치챌까 싶어서 남편 동태를 살폈는데 전혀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며칠 뒤 어머님이 오셔서 단둘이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 당신이 자식 교육 잘못 시켰다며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아들놈이 거짓말을 했는지 딸애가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본인 자식 때문에 마음 고생시켜서 미안하다고 많이 화나고 속상했을 텐데 마음 좀 풀렸냐고 다독여 주시더군요. 그러면서 누가 잘못했던 이번 한 번만 본인 얼굴 봐서 용서해달라고 하시더군요. 다 이유가 있지 않겠냐면서요. 그때 본인 친자식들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숙여서 말씀하시는 어머님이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라고 대답은 하면서도 어림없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그냥 덮고 넘어가나요? 이리도 찝찝한데 카메라를 설치한 후 저는 거의 핸드폰 중독자처럼 핸드폰에 설치해 놓은 씨씨티비 어플만 바라보며 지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제 자신이 너무 웃겼어요. 심지어 남편과 밤에 안방에 둘이 누워있는데도 남편 몰래 그 화면을 볼 정도로 중독이 되어 있더라고요.
요즘 씨씨티비는 기능이 정말 많은데 소리나 움직임을 감지해서 문자를 보내주기도 하고 사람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어두운 방 안을 환하게 감지해서 보여주기도 해요. 또 소리도 생생하게 들리고 제가 마이크로 소리를 전달할 수도 있더군요. 이제 범인을 잡는 건 시간 문제다 싶었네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 이 주가 지나도 주말에 제가 친정에 간다며 아이를 데리고 집을 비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제가 친정에 가 있는 동안 정말 집에서 혼자 배달음식 시켜 먹고 자고 티비 보고 뒹굴거리기만 했고 아가씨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어요. 점점 지루해져서 저도 카메라에 집착하는 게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별일 없기를 속으로 얼마나 바랐는지 모릅니다. 그냥 별일 없이 하나의 에피소드로 좀 찝찝하긴 하지만 지나가길 희망했어요. 그러나 한 달 정도가 지난 후 결국 씨씨티비에 한 여자의 모습이 찍히면서부터 사건의 실마리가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친정에서 아이를 데리고 놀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 알림이 뜨더라고요. 움직임이랑 소리가 감지됐다고. 그래서 바로 거실 씨씨티비를 켰는데 여자 뒷모습만 보이고 얼굴이 보이지 않았지만 아가씨 같았어요. 그 여자가 안방으로 들어가길래 옳다구나 드디어 걸려들었네 하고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보고 너무나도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 여자 얼굴이 보이는데 그 여자는 바로 우리 시어머니였습니다. 그 여자가 안방에 들어가 안방 침대에 누워있던 남편에게 다가가더군요. 남편이란 놈은 익숙하다는 듯 두 팔을 벌리며 그 여자를 안았고 차마 입에도 올리기 더러운 짓을 했습니다. 정말 꿈을 꾸는 줄 알았어요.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현실적으로 가당키나 하나요? 현실을 인정하기 힘들어서 제 뺨을 여러 번 꼬집어보고 때려봤습니다. 하지만 이건 현실이었어요. 둘의 대화는 가관이었어요. 자기야, 내가 물건 가져가지 말라고 했잖아. 그렇게 흔적을 남기면 언제가 들켜. 혜영이 얘 진짜 눈치 빠르단 말이야. 내가 얼마나 하루하루 살얼음 같은 줄 알아? 난 씻고 나서 새 속옷 아니면 안 입는 거 알잖아. 그럼 옷을 가져오면 되지. 올 때는 항상 깜빡하더라고. 혜영이 왜 그렇게 눈치가 빨라. 진짜 내 방 뒤질까봐 얼마나 아찔했는지 몰라. 다행히 민정이 의심해서 다행이었지. 그리고 그게 꼭 혜영이 거는 아니잖아. 네가 더 많이 버니까 네가 사준 거나 다름없는 거고 그러니까 걔 거는 다 내 거 아니야? 참 자기는 논리적이라니까. 이딴 말을 주고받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저는 마이크를 켜서 큰 소리로 그만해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어디선가 제 목소리가 나오는 걸 들었던지 그 두 인간 깜 놀라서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면서 바라보는데 진짜 우습더군요. 그리고 아가씨에게 방금 내가 본 장면 녹화한 일부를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아가씨 난리가 났더군요. 바로 언니네 집으로 갈게요. 언니도 오세요. 라고 하더니 아가씨보다 더 빨리 집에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도착했을 때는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남편 놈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디냐고 당장 나오라고 그랬더니 카메라 설치한 거 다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뻔뻔하게 그렇게 사람 의심해서 카메라까지 설치하니까 좋냐고 하면서 당신 그게 불법인 거 아냐면서 당당하게 소리를 지르더군요. 내 집에 내가 설치한 게 왜 불법이냐, 자꾸 도둑이 들어서 설치한 거니 문제없고 어머님이라고 불렀던 그 더러운 인간은 주거 침입으로 고소하고 너네 둘 다 상간소송으로 위자료 제대로 뜯어낼 거라고 피해 보상까지 각오하라고 했습니다. 옆에 있던 아가씨도 열받아서 오빠가 어떻게 나를 도둑으로까지 만들면서까지 이런 짓을 할 수 있어? 아줌마 내가 가만 안 둘 거라고 소리를 쳤고요. 그리고 신우가 바로 아버님께 전화해서 모든 상황을 알리니 도저히 믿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께도 제가 직접 카톡으로 영상 보내드렸습니다. 그 후 아버님 쓰러지시고 집안이 정말 풍비박산이 났네요. 이제 소송을 시작해야 하고 뭔가를 해야 하는데 진짜 이게 현실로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너무 힘이 듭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